네, 아쿠아피쉬 신미미 1부에서는 수족관 전경을 살펴봤고요. 2부에서는 아쿠아피쉬의 대표 제품들 살펴봤습니다. 3부에서는 아쿠아피쉬 신미미 새우가 주로 있는 생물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생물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현재 직원분께서 어항을 청소하고 계시고요. 먼저 왼쪽 수조부터 가보면요. 갤럭시들이 주로 있는 어항입니다. 갤럭시는 크게 세 가지 부류가 있는 것 같고요. 측면에 점점 점점 이렇게 별이 많은 것들은 갤럭시 설화라고 부르는 것 같고요. 전체가 등갑 위주로 하얗게 있는 게 보아뱀처럼 있는 게 갤럭시 보아, 그리고 약간 생선 가시같이 이런 개체가 갤럭시 피쉬본에 해당되는 개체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옆에 점점 점점 많은 것들을 갤럭시 설화라는 이름이 붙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보면은 CSR, CRS, CSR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말하는 거고, 크리스탈 레드비 쉬림프 CRS 개체고요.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body에는 붉은 무늬가 없고 머리와 꼬리에만 있는 걸로 보아서 모스라 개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스라 같은 경우에는 일본 고질라에 나오는 괴물 캐릭터인데요. 나방의 일본어가 모스라일 겁니다. 그 나방이 애벌레 상태의 괴물일 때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서 이 모스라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고요. 저런 개체가 이제 진입금지에 해당될 것 같습니다. 네. 진입금지. 아마 이 수조 전체가 진입금지가 주로 있는 수조일 것 같고, 이것저것 다양하게 있네요. 네.
이쪽은 아까 보셨던 CRS하고는 발색이 좀 다르죠. 이쪽은 아마 킹콩 쪽일 것 같아요. 킹콩. 아까 제 표현으로 하면 CRS는 약간 붉은색이 색칠해 놓은 듯한 붉은색이라고 하면 이 킹콩 쪽은 붉은색이 투명한 약간 핏빛 같은 검붉은 그런 느낌에 가까운 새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여기 살짝 지나쳤는데 검정색 soil 바닥이라서 잘 보지 못했지만 아마 저희들이 블랙 다이아몬드, 아마 body 전체가 검정색에, 지금은 파란색처럼 보이는데 body 전체가 붉은색, 검정색에 눈만 하얀색이라서 블랙 다이아몬드라는 이름이 붙은 아주 귀한 개체인 것 같습니다. 이쪽은 좀 화이트비 같네요. 화이트비. 이쪽에도 레드비들이 보이고요. 여기는 타이거들. 이쪽도 레드비 계통일 텐데, 타이거 무늬가 호랑이 무늬라서 tiger 레드비. 이쪽은 블랙 타이거. 어디에 모여 있을까요? 블랙 타이거. 블랙 타이거들 있고, 구피가 보이고요. 주로 항아리 단지 여과기와 신미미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거리식, 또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스펀지가 안에 들어있지 않을 텐데 아무튼 신미미에서 만든 거리식 여과기. 이쪽은 체리새우보다 발색이 훨씬 선명한 블러드메리 계통. 이거는 그 옐로우 슈림프에서 보다 발색이 옐로우 색상이 더 강한, 아까 언뜻 들으니까 yellow bat이라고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위쪽에도 조금 낮은 형태의 약 2자 정도 되어 보이는 낮은 수조 새우항이 보입니다. 이런 개체들이 이제 모스라 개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이쪽에 선별을 해서 이쪽으로 다 옮겼나 봅니다. 네, 여기까지 생물실에 있는 개체들 살펴봤고요. 추석 지나고 나서 다시 또 생물들이 들어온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보다 다른 날이 더 생물 물량은 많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생물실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